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민수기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구약성경 이백십육 쪽입니다. 민수기 십이 장 구 절부터 십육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심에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고 미리암은 나병에 걸려 눈과 같더라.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모세에게 이르되 슬프도다. 내 주여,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으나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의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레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 그런즉 그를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가두고 그 후에 들어오게 할지니라 하시니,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백성은 그를 다시 들어오게 하기까지 행진하지 아니하다가 그 후에 백성이 하세롯을 떠나 바란 광야에 진을 치니라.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세우신 지도자 모세를 비방한 미리암과 아론을 향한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게 되는데요. 그것이 나병에 걸리는 미리암을 통해서 하나님의 진노가 얼마나 컸던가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모세에게 모세를 비방했다라는 것은 결국 모세를 지도자로 세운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었고 비방, 비난이었기 때문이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우신 법이 있고 하나님이 세우신 사람이 있고 또 하나님의 뜻과 방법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때로 우리의 생각이 먼저가 될 때가 있고 우리의 판단이 우선이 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알 수 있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모든 것을 다 뛰어나게 해낼 수 있는 것이 아니라면 하나님의 뜻에 맡겨야 되고 하나님의 뜻이 먼저가 되어야 되는 그런 우리 신앙의 모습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오늘 모세를 향한 비방, 이 결과가 무엇이었느냐? 구 절 보게 되면 여호와께서 그들을 향하여 진노하시고 떠나셨다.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다라는 어, 설명을 우리에게 해주고 있는데요. 하나님이 그들을 떠나셨습니다.
진노하시고 떠나셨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구름이 장막 위에서 떠나갔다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구름 기둥은 하나님께서 그들과 함께하고 계심에 대한 증거였습니다. 하나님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하고 계시다라는 증표였는데 하나님이 떠나셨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기를 원한다면 우리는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야 됩니다. 내가 하나님 뜻대로 살지 아니하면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시옵소서, 우리가 아무리 기도해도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실 수가 없지 않습니까? 왜냐, 죄가 우리 안에 들어와 있으니까. 죄 땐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있느냐? 그럴 수 없다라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기를 원한다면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온전한 진정한 회개함을 먼저 가져야 됩니다. 회개는 후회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은 후회는 많이 합니다. 내가 이러지 말걸. 그러나 회개는 후회가 아니라는 거죠. 후회를 뛰어넘어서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의 방향을 다시 잡아, 바로 잡아야 된다라는 거죠. 죄라는 게 무엇입니까? 우리가 방향이 잘못된 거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 이끄시는 길로 가야 되는데 그 방향이 잘못된 게 죄지 않습니까? 그러면 방향을 다시 바로 잡아야 된다라는 것이죠. 후회는 방향을 되돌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죄를 짓고 뭐 벌을 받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뭐 교도소에 가거나 뭐 이런 사람들 후회하죠. 근데 후회만 해서는 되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회개함이 있어야 되는데 오늘 우리도 후회해서 머무는 것이 아니라 회개함으로 우리의 방향이, 삶의 방향이 바뀌어질 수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이 그들을 떠나셨지 않습니까? 이것보다 더 큰 지금 어려움이 어디 있겠습니까? 광야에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 이들은요, 그 광야를 지나갈 수 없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이 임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어졌는데 그, 진, 그 심판이, 그 진노가 누구를 향하여 내렸느냐? 미리암에게 임했습니다. 왜냐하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했다라고 일 절에 되어 있는데 원어 성경을 보게 되면 미리암이 모세를 비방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모세와 이 미리암과 아론이 함께라고 되어 있지만 그 뒤에 쓰여진 표현을 보게 되면 그 여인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암이 아마 주도적으로 이 모세를 비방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미리암에게 나병으로 임하게 됐는데요. 나병이라는 것이요, 어떤 병입니까? 어느 한 곳에 신체의 한 부분에 생깁니다.
신체의 한 부분에 생겼는데 이게 점점 어떻게 되겠습니까? 퍼져나가는 병이지 않습니까? 점점 퍼져나가는 병이. 죄라는 것은요, 우리 안에 작게 침투를 합니다. 별거 아닌 것처럼 우리에게 들어온다라는 거죠. 아담과 하와에게 뱀이 유혹했던 것처럼요, 별거 아닌 것처럼 우리에게 다가온다라는 거예요. 그럼 열매 하나 따먹는 것쯤이야 하면서 우리에게 찾아온다라는 거죠. 그런데 죄는요, 점점 우리를 잠식해 나가는 겁니다. 결국 죄에게 집어삼키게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처음에는 우리가 어느 정도 뭐 나를 컨트롤할 수 있을 것 같고 구분할 수 있을 것 같고 분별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죄라는 것이 일단 우리 안에 들어오게 되면요, 우리의 영적인 기능을 마비시켜 버립니다. 무뎌지게 만든다라는 거죠. 그래서 결국 죄에 대한 구분이 없어지게 되고 결국 죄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이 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두렵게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죄는 모양이라도 버려야 되는 건 버려야 된다라는 것이죠. 어느 한순간 우리가 그것을 용납하게 되고 우리가 행하게 되면 무너진 뚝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걸 우리는 늘 경각심을 가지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데요. 아론이 미리암을 본즉 나병에 걸렸는지라. 아론이 어떻게 합니까? 이에 모세에게 가서 말합니다. 슬프도다 내 주여. 표현이 바뀌게 되죠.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다 라고 인정을 합니다. 여러분, 내가 죄를 지은 것에 대해서 나의 어리석음을 먼저 인정할 수 있어야 됩니다. 대부분 어떤가? 나는 안 그러려고 했는데 뭐 상황이 그래서 누구 때문에, 우리는 그런 핑계를 너무 잘 갖다 붙인다라는 거죠. 왜냐? 아담이 그랬지 않습니까? 하와가 그랬다라는 거예요. 죄를 모면하기 위한 어떤 핑계를 우리는 갖다 붙이기가 너무 쉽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아론은 어리석은 일을 지었다. 누구를 향하여 그랬습니까? 모세를 향하여 내 주여 라고까지 말하면서 우리가 어리석은 일을 향하여 어리석은 일을 하여 죄를 지었다. 청하건대 그 벌을 우리에게 돌리지 마소서. 그가 살이 반이나 썩어 모태로부터 죽어서 나온 자같이 되지 않게 하소서. 이 나병이요, 심각했던 것 같습니다. 급속도로 퍼져나갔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론이요, 모세에게 이렇게 나아가 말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이 된 것 같아요. 근데 우리가 지금 죄를 지었다고 그래서 나병에 걸리거나 뭐 죽어가고 있는 상황은 아니지 않습니까? 그래서 죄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관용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죄의 그 심각성에 대해서 우리가 안일하게 생각하다, 안일하게 생각하는 경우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죄를 지었어요? 잘못했어요? 별다른 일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죄 짓는 사람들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또 더 큰 죄를 지어 짓게 되는 상황들을 보게 된다라는 거죠. 여러분, 죄에 대해서 우리가 심각하게 생각해야 됩니다. 별거 아닌 게 아니라는 거죠. 죄는 큰 죄, 작은 죄가 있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죄는 다 똑같은 죄입니다. 죄의 결과는 결국 사망이지 않습니까? 나는 큰 죄가 아니라 조그만 거니까 그렇게 우리 스스로 위안, 위안을 삼지 말아야 됩니다. 작은 죄라도 우리가 돌이키고 회개해야 하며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할 수 있어야 되고 다시는 그 죄된 모습을 가지지 않도록 우리가 경각심을 가져야 된다는 것인데요. 아론이 모세에게 이렇게 요청을 했지 않습니까? 그랬더니 십삼 절에 모세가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하나님이여 원하건대 그를 고쳐 주옵소서. 모세가요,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우리 같으면 나를 비방한 사람이 어려움을 당했어요. 뭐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쌤통이다 할지도 모릅니다. 그래, 네가 그렇게 하더니 그렇게 됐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지도 몰라요. 모세는 어떤 사람입니까? 마음이 온유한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때로 우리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세상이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그들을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품어 안을 수 있어야 되고, 또 오히려 우리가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 줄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모세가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십사 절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십니다. 그의 아버지가 그의 얼굴에 침을 뱉었을지라도 그가 이래 동안 부끄러워하지 않겠느냐라는 한 가지 속담을 말씀하시는데요. 이게 무엇이냐면 자녀가 아버지에게 수치를 준 일이 있게 된다면 아들은요, 일주일 동안 자숙하면서 내 자신을 돌아보고 회개하는 시간을 가져야 된다라는 그 당시 어떤 속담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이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한 건 결국 무엇입니까? 하나님에게 수치를 주-, 주었다라고 우리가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자녀들이 밖에 나가서 살아갈 때 어떤 분들이 그래요. 엄마 아빠 얼굴에 먹칠하지 말고 살아라. 이런 표현을 쓸 때가 있지 않습니까? 성도들이 살아가는 삶의 모습은 그런 것 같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삶이 되어야 되지, 하나님의 영광에 먹칠을 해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말과 행동이 그래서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을 높여드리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내리신 방법이 무엇입니까? 나병에 걸린 이 미리암을 일주일 동안 진영 밖에 둬라 그랬습니다. 십오 절에 이에 미리암이 진영 밖에 이레 동안 갇혀 있었고 그렇지 않습니까? 미리암이 그 일주일 동안 나병에 걸린 자신을 보면서 무슨 생각을 했겠습니까? 처절하게 회개했겠죠. 나병에 걸리면 이제 죽을 수밖에 없는 것인데, 자기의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없는데 자신을 돌아보면서 아마 눈물로 회개했으리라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백성은 그가 다시 들어오기까지 행진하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어요. 그들이 멈췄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광야의 시간 어떻게든 빨리 지나가야 되는 게 맞지 않겠습니까? 물론 하나님이 앞으로 그들을 이끌어 가시면서 더 많은 시간들을 그들이 광야에서 머물게 되긴, 되긴 합니다만, 미리암의 이 죄 때문에 백성들의 발걸음이 일주일 동안 멈출 수밖에 없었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무엇인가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되면 교회도요, 전진하지 못하고 멈출 수밖에 없습니다. 퇴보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모두가 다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날마다 전진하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힘쓰시고 또 노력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지금까지 잘 해오셨듯이 앞으로 조금 더 열심을 내시고 정말 하나님의 기쁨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힘쓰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우리에게 임했을 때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더욱더 구하면서 우리가 그 길을 걸어가기를 힘쓰기를 또한 부탁을 드립니다. 오늘도 세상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뭐 여러 가지 세상의 일들을 보면서 불평할 일도 있을지 모르고 원망할 일도 있을지 모르지만 그것이 하나님을 향한 원망과 불평이 되어지지 마시고 범사에 감사함으로 선하신 하나님의 뜻을 구하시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이루어가고 계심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 기도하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하나님과 끝까지 동행하는 삶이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이 우리를 깨닫게 하시고 말씀을 들음으로 우리가 결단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순절 기간을 보내는 저희들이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간절히 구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구한 저희들이 하나님의 뜻에 합당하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까지 하나님의 기쁨이 되길 원하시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길 원하셨던 주님처럼 오늘 저희들이 살아가는 삶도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우리 생극교회와 모든 성도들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한 마음 한 뜻이 되게 하시고 서로가 서로를 격려하고 위로하며 믿음의 행진을 멈추지 아니하게 하여 주시옵시사 이 땅에 죽어가는 영혼들을 살리는 영혼의, 영혼을 살리는 구원의 방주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나 우리를 돌아볼 때 우리가 너무나도 연약하기에 우리의 이 결심이 흔들릴 때가 있습니다. 우리의 고백이 무너질 때가 있습니다. 성령님 함께하여 주시옵시사 믿음의 반석 위에 굳건히 서게 하시고 주님 나라 가는 그날까지 변치 않는 믿음과 열심으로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이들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주님, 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저들의 아픔이 치유되게 하시고 저들의 상처가 속히 회복되게 하여 주시옵시사 건강한 몸으로 주를 위하여 더욱더 충성할 수 있는 주님의 귀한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의 어려움을 만난 이들을 위하여 또한 기도합니다. 인생을 살아가기에 여러 가지 많은 환난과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주님, 저들에게 힘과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시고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헤치고 나아가게 하여 주시어서 믿음의 승리를 거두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